자, 그 뒤에 쭉 이어서 보면 그 뒤에는 뭐 순서 배열하는 거랑 이게 좀 어렵다. 37번. 37번이 또 몇 번 나와가지고 BAC 이렇게 가는 거죠. 봅시다. 순서 배열하는 문제들은 나중에 이제 변형이 될 때 뭐라고 하죠? 순서 배열 문제는 뭐 접속사 문제로도 많이 이렇게 변형이 되고 하더라고요. The next time you are out under clear dark sky, look up. 다음번에 당신이 맑고 그 다음에 어두운 하늘 아래 있게 되면 look up, 한번 올려다 보세요. If you pick up a good spot for stargazing. Stargazing은 별을 응시하다 이런 말이죠. 당신이 별을 보기에 응시하기 좋은 장소를 고르게 되면 you will see a sky full of star. 당신은 별들로 가득 찬 shining and twinkling like a thousand of brilliant jewel. 수천 개, 수십억 개의 빛나는 보석처럼 반짝이고 빛나는 별로 가득 찬 하늘을 보게 될 겁니다. But 하지만 this amazing sight. 하지만 이 놀라운 광경이 수십억 개가 빛나는 이 광경이죠. 이게 very confusing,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 광경이 사람을 혼란스럽게 하니까 계속 ing가 나오네요. Try and point out a single star to someone. 어떤 사람에게 딱 하나의 별을 point out, 지적해가지고 가리키려고 한번 해보세요. Chances are that that 이하 할 가능성이 있을 거예요 라고 하는 표현이죠. 이거는 that 이하 할 가능성, 뭐 그 사람이 person will have a hard time, 자, knowing exactly which star you are looking at. 당신이 정확하게 어떤 별을 보고 있는지를 아는데 그 사람이 어려운 시기를 겪어 못 많은데 어려움을 겪다가 have a hard time ing 이렇게 나오죠. 당신이 어느 별을 가리키는지 정확하게 아는데 어려움을 겪게 될 거예요, 분명히. It might be easier if you describe pattern of star. 그래서 어려우니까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 만약 당신이 별의 패턴을 묘사해주면 더 쉽게 될지도 몰라요. 이런 말이죠. 딱 하나를 가리키는 것보다 어떤 저기 뭉태기로 있는, 우리가 <laughs> 쉽게 말하면 뭉태기, 그게 이제 패턴이죠. 패턴. 패턴으로 있는 별을 묘사하면 조금 더 쉬울 수도 있어요. You could say something like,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겠죠. See that big triangle of bright star there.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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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별 이렇게 밝게 돼가지고 큰 삼각형 모양으로 덩어리 있는데 보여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또는 Do you see those five stars that look like a big letter W? 그 대문자 W처럼 이렇게 W로 되어 있는 거 별 다섯 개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When you do that, 당시 그렇게 할 때 방금 두 문장을 해석하면 되죠.
That는 앞에 나온 문장을 받고 있군요. 당신이 그렇게 할 때 you are doing exactly what we all do when we look at star. 우리가 별을 볼 때 우리 모두가 하고 있는 그 정확하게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실제로. We look for pattern. 우리는 패턴을 찾죠. Not just so that. 자, 뭐뭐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we can point something out to someone else. 어떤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가리켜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not just, not only but also네요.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그걸 딱 가르쳐고 point out, 딱 가르쳐 지적하다란 말이죠. 콕 집어서 말해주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한 뭐 때문에도 that's what we human have always, 우리 사람이 항상 그렇게 해왔었기 때문이기도 해요. 누구한테 똑 집어가지고 패턴을 별자리를 말해주기도 하지만 가르쳐 주려고 하지만 원래 그렇게 해왔었던 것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뭐 이런 뜻으로 특별히 뭐 어렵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우리가 시간이 있으니까 한 번씩 쭉 훑어봅시다. 39번. 39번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볼만하네요. 이것도 몇 번 나왔었는데. 4번. Instead of that, 그 대신에 say to them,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I can't deal with that now. 지금 그것을 처리할 수는 없지만 but what I can do, 제가 할 수 있는 건 I can ask Brian to give you. 자, 내가 ask A to B, 브라이언에게 give you a hand, 당신 좀 도와달라고 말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And 그러면 he should be able to explain them. 그럼 걔가 설명해 줄 거예요. 이 글은 어떤 것을 요청을 했을 때 대놓고 바로 거절하면, 바로 거절을 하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절하는 방법을 나타내는 거죠. Wherever you say what you can't, 자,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없다 라고 말할 때마다 say, 이렇게 말하세요. What you can do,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 말하세요. 할 수 없는 것을 말해야 될 때마다 할 수 있는 걸 말해라. 이게 무슨 말일까? 자, this ends a sentence. 이것은 문장을 끝내는 것이다. On positive note. 긍정적인 노트로. 이 노트라고 하는 건 우리말로 어조로, 노트는 뜻이 굉장히 많죠. 메모란 뜻도 있고, 뭐 지폐, 돈을 나타내는 지폐란 뜻도 있고, 음악에서는 뭐 노트는 뭐 음표를 나타내기도 하고, 여기서는 이제 긍정적인 어조라고 할 때는 어조를 나타내기도 해요. 뭔가 이렇게 콕콕 집어서 하는 거. 자, 이것은 긍정적인 어조로 문장을 끝내고 has much lower tendency. 자, 그리고 낮은 가능성을 갖게 된다. To cause someone to challenge it. Cause A to B. A가 B 하는 것을 유발시키다. 어떤 사람으로 하여금 그것에 도전하도록 유발시키는 가능성을 낮추게 한다란 말이죠.
긍정적으로 이것은, 이것이라고 하는 건 앞문장 전체죠. 할 수 없다, 할 수 없는 것을 말할 때마다 할 수 있는 것을 말해라. 이게 뭐다? 긍정적인 어조로 문장을 끝내라는 말이고, 이렇게 하다 보면 누군가가 당신이 한 말에 도전하는 가능성을 훨씬 낮출 수 있다. 무슨 말이냐? Consider this situation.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런 문장은 순서 배열로 낼 수도 있겠죠. 사실은 이제 다음과 같은 상황을 consider, 생각해 보시오. Colleague, 동료죠. 동료, 동료. Colleague, 동료가 come up to you, 당신에게 와서 and ask you, 당신에게 요청해. ask A to B, A에게 B 해달라고. Ask you to look over some figure, 숫자 좀 look over, 검토해 달라고. With them, 그들이 가지고 있는 숫자 좀. Before a meeting they are having tomorrow, 그들이 내일 하게 될 회의에 앞서서, 회의하기 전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figure, 이건 숫자란 뜻이요. 숫자 좀 검토 좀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다라고 합시다. You simply say, 단순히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No, I can't deal with this now. 지금은 못해요. 이렇게 그냥 바로 말해볼 수도 있다. 왜? 할 수 없다니까. This, 그런데 이것이 may then lead to, 그들에게 lead to 이어진다. lead to, 그들이 주장하도록 이어질 수도 있다란 말이죠. 뭐 how important your input, 당신의 투입이, 네가 도와주는 것이죠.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 사람이 주장하도록 이어지게 된단 말이죠. 다시 못해요. 아이고 이거 이거 현식 씨가 안 해주면 누가 해요 이거 뭐 아무도 못하는데. 바로 이렇게 challenge 하는 거죠. 아까 도전을 하는 거예요. 또는 뭐 주장을 하는 거죠. 주장하도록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increase the pressure, 압박감을 높이는 거예요, 이게. Increasing the pressure on you to give in. 당신에게 to give in은 굴복하다라는 뜻이죠. Give up은 포기하는 거고 give in은 굴복하는 거예요. 당신에게 굴복하라는 압박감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대신에, 그래서 여기 나오죠. 이렇게 말하는, 그렇게 말하는, 그렇게가 뭐야? 아까 말했던 나 지금 못해요. I know I can't deal with this now. 요것이 그 문장이죠. 이 문장이 뭐다? 이 문장이에요. 이렇게 말하지 말고 대신에 이렇게 말해보세요. I can't deal with that now. 지금은 제가 시간 없어 지금은 못 하겠는데요. 근데 제가 브라이언한테 이거 당신 좀 도와달라고 내가 지금 말해줄 수는 있어요. What I can do and what I can do, I can ask Brian to give you a hand. And 그러면 걔가 should be able to explain. 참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렇게 할 수는 있다. 즉 네가 할 수 있는 거, 분명히 할 수 없는 것을 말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것을 말한 거죠, 지금.
아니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I can't deal with that now. 지금 할 수는 없는데 지금 안 되겠지만 but I can find you in about half an hour when I have finished. 제가 끝나고 한 30분쯤에 당신 찾아갈게요. 이렇게 할 수는 있다는 말이죠. Either of this type. 이 둘 중 어느 타입이건 of response, 이런 반응 중 둘 중 어느 반응이든지 간에 are better, 훨씬 낫습니다. Ending it with negative. 부정적인 말로 절대 못해요 라고 로 끝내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낫습니다. 이런 말이죠. Negative, 그다음에 아까 positive, 여기서 end on positive note, positive note, negative note가 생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논란의 40번. 이제 40번 볼 때마다 이제 요 밑에 있는 문장을 우리가 <laughs> 눈여겨 보게 되네요. 그죠? 끼케야 뭐 이거 뭐 다섯 개밖에 안 되니까. <laughs> 네, 또 한번 나오면 도전해 봅시다. 이게 2번이죠. Effective success. Positive expectation. 긍정적인 기대는 are more effective. 보다 효과적이다. 무엇보다 fantasizing. Expectation, fantasizing. 이게 fantasizing. 공상하다. About desired future. 바라는 미래에 대해서 공상하는 것보다 긍정적인 기대를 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 자, 공상과 기대, fantasizing과 expectation을 비교하는 건데요. So they are likely to increase your chance. 그리고 당신의 가능성을 더 높여준다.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성공의 가능성. 그래서 긍정적인 기대는, 자, positive expectations are more effective. 자, 훨씬 더 효과적이죠. Than fantasizing about the desired future. 바라는 미래에 대해서 공상하는 거. 공상은 아무 경험도 없이 그냥 머릿속으로만 하는 거고 기대, expect는 기대하다, 예상하다라는 거죠. 예상하는 것은 경험을 갖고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경험이 바탕이 된 것을 expectation이라고, 그런 게 없는 걸 fantasizing이라고 하는데 지금 두 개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they are likely to, 그래서 그것들이 당신의 성공의 가능성, your chances of success, 성공의 가능성을 높여주는 경향이 있다. 뭐 함에 있어서? In achieving goal. In 다음에 ing가 나오잖아요. 그럼 뭐뭐 할 때로 해석하면 훨씬 더 해석이 편하게 돼요. 당신이 목표를 설정할 때, 목표를 달성할 때 또는 달성함에 있어서 성공할 가능성을 높여준다. 이런 말이죠. 봅시다. What really works to motivate people to achieve their goals? 무엇이 효과가 있을까요? 이런 말이죠. What이 주어고 works가 동사로서 무엇이 진짜 효과가 있을까요? 뭐 하기 위해서? Motivate A to B, A가 B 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다라는 뜻이죠. 사람들이 그들의 목적을 달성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효과가 있을까요? What really works?
한 연구에서 in one study, researchers look at how people respond to life challenge. 연구자들은 지켜보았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그 삶의 난제들에 반응하는지를 지켜보았죠. 어떤 난제들, 이 난제들 어려운 고난들, 난제. 우리말로 이게 난제 또는 뭐 고난, 어려운 거니까요. 뭐 뭘 포함한 getting a job, 직업 구하는 거 아주 큰 어려움이죠. 해결해야 될 일이죠. Taking exam, 시험 보는 거. 여러분들 수능 시험 보고 직장에 가가지고 시험 보는 거. Undergoing surgery, 뭐죠? 그 수술하는 거. 이런 인생에 있어서 크나큰 문제점들을, 난제, 어려운 문제들을, 고난들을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지켜봤더니 for each of these conditions, 이러한 조건 각각에 이 연구자들은 also measure, 측정을 했어요. How much this participant, 이 참가자들이 얼마나 많이 fantasize about the positive outcome and how much they actually expect positive outcome. 자, 공상하고 예상하고, 자, 이 긍정적인 결과를 얼마나 많이, 이 참가자들이 얼마나 많이 긍정적인 결과를 공상하는가, 얼마나 많이 실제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예상하는가. 이거는 공상하는 거고 여기는 예상, 예측하는 거란 말이죠. 말장난 같아요, 사실은. What difference? 차이가 무엇인가? Really between the fantasy, 이 fantasy, 공상과 expectation, 예상. Fantasy하고 expectation의 차이가 무엇인가, 진짜로. 자, 자기가 물어봐 놓고 자기가 답을 해요. While fantasy, 이게 환타지죠, 환타지. Fantasy revolve imagining an idealized future. 이 while은 반면에로 해석하면 맞을 거예요. 지금 두 개를 대조하는 거니까. 판타지는 이상적인 미래, idealize, 이상적인 미래를 상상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반면, 상상하는 거죠. Imagine. Expectation은 actually based on, 실제로 바탕을 두고 있어요. Person's past experience죠. 사람의 과거 경험에 바탕을 둔 거죠. 해본 적이 있다는 거예요. 해본 적이 있어서 이렇게 예상합니다. 이게 expectation이고요. 그냥 아주 이상적인 미래만 상상하는 건 판타지죠. So, 그러니 what did the research find? 이 연구자들은 무엇을 발견해냈을까요? The result revealed that, 결과는 that 이하를, 자, 이거는 드러내다, 보여주다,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드러내 보여주었죠. Those who, 뭐 많은 사람들 had engaged in fantasizing about desired future. 자, those는 뭐 많은 사람들이죠. 이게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Engaged in 참여하다.
참여하다, 관여하다라는 뜻인데 바라는 미래에 대해서 fantasy, fantasizing, 공상하는 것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did worse, 잘 못했어요. In three condition, 이 세 가지 조건, 아까 뭐 직업 구하는 거, 시험 보는 거, 그 다음에 수술하는 거, 이 세 가지 조건에서 다 잘 못하더라 란 말이죠. 공상만 하는 거죠. Those who had more positive expectation for success. 그런데 성공에 대한 긍정적인 expectation을 했던 사람들은 did better, 더 잘하더라 이런 말이죠. In the following weeks, 그 다음 주가 되면 더 잘하고 months, 그 다음 달엔 더 잘하고 in years, 그 뒤에 해가 바뀌어서 잘하더라. This individual, 이러한 개개인들은 were more likely, 더 못 많은 경향이 있다. To find job, 더 직업을 잘 구하고 pass, 시험도 잘 통과하고 recovery from their surgery, 수술로부터 회복도 더 잘하더라 라고 하는 걸 밝혀냈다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과거의 경험에 대한 어떤 예측을 해야지 막연하게 그냥 공상만 하면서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무슨 내용이었죠? 치약과 화장품 고수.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목으로 알맞은 거, 이것은 statistical data, 통계 데이터가 광고에 나와 있는 통계 데이터가 reliable, 믿을만한가요? 뭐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42번에 4번, D번이 틀렸네. 봅시다. Many advertisement cite statistical survey. Cite는 인용하다라는 뜻이에요. 많은 광고들이 통계 자료를, 통계 조사를 인용하고 있지요. But 그런데 we should be cautious. 조심해야 돼요. Because 왜냐면 we usually do not know. 잘 모르거든요, 우리는. How the survey are conducted. 어떻게 이 조사가 이루어졌는지. Conduct는 조사를 하다라는 뜻이죠. 연구를 하다. 이 조사가 어떻게 되어진 건지 우리는 사실 잘 몰라요. 예를 들면, for example, toothpaste manufacturer once had a poster that 치약 제조업자들이 한때 포스터를 만들었었죠. 뭐라고? More than 80% of dentists recommend Smiley toothpaste. 치과 의사들의 80% 이상이 저희 Smiley toothpaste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추천했습니다. 라는 포스터를 가졌죠. This seems to say that 이게 말하는 것처럼 보여. 대부분의 의사들이 prefer Smiley toothpaste to other brand. Prefer A to B. A를 B보다 더 좋아한다. 다른 브랜드보다 Smile toothpaste를 대부분의 의사들, 치과 의사들이 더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But 그런데 it turned out that that 이하로 판명되었어요. Turn out 판명되다.
뭐라고 판명되었냐면 survey question allowed the dentist to recommend more than one brand. 이 조사에 나오는 설문 질문들은 allow A to B, A가 B 하도록 허용했다는 말이죠. 치과 선생님들한테 recommend more than one brand, 하나 브랜드 이상, 다수 추천이죠. 다수 추천을 하도록 허용했었고 실제로 다른 경쟁자 브랜드들도 recommended just as often as Smiley, 이 Smiley toothpaste만큼이나 똑같이 다 추천을 받았던 거죠. 얘들만 80%가 아니고 뭐 A사도 80%, B사도 80%다 이렇게 80% 이상 받은 브랜드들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 있었다는 말이죠. No wonder. 놀랄 일도 아니에요. The UK Advertising Standard Authority ruled in 2007 that the poster was misleading and it could no longer be displayed. 그래서 영국 광고 기준 뭐 위원회가 2017년에 that 이하를 뭐 이 포스터가 misleading, 사람들을 오해하게 하고 잘못 이끌어가고 it could 더 이상 디스플레이 보여줘서는 안 된다라고 판시를 했다는 말이죠. 그것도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 뭐 이런 일이 너무 많죠, 사실. 광고는 거짓말을 하진 않지만 진실을 보여주지도 않아요. 그죠? 예전에 삼성도 그래가지고 삼성에서 은나노 드럼으로 되어 있는 세탁기를 만드는데 은나노 드럼 세탁기 해가지고 뭐 항균 99.98%의 세균이 다 죽습니다. 뭐 해가지고 막 대대적으로 광고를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괜찮은데 똑같은 광고를 미국에서 했는데 미국에서 걸렸죠. 왜 걸렸냐면 일반 세탁기들도 빨잖아요. 그러면 세균이 99.98%다 죽는데요. <laughs> 그 은나노라서 그런 게 아니고 세탁기 돌리면 옷에 있던 세균들이 다 거의 다 없어진대요. 근데 이제 그렇게 광고를 하니까 우린 참 웃기죠. A similar case concerned a well-known cosmetic firm marketing a cream that is supposed to rapidly reduce wrinkle. 비슷한 케이스가 이거 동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어 동사가 유사하다. A similar case concern 잘 알려진 화장품 회사, 비슷한 경우가 유명한 화장품 회사와 관련되어 있다. 뭐 concern이 관련시키다라는 뜻이니까 연관되어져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낫겠네요. 비슷한 케이스가 유명한 화장품 회사와 연관되어 있다란 말이죠. 정확하게 해야지.
유사하다. Concern이 원래 뜻이 워낙 많은 단어라서. 어떤 이제 firm은 회사인데요. 어떤 회사? 마케팅 광고했던 회사죠. 크림을 광고했던 회사. 어떤 크림은 supposed to rapidly reduce wrinkle. 자, 급속하게 wrinkle은 주름이죠. 주름을 빨리 줄여준다라고 하는 크림을 광고했던 유명한 화장품 회사하고도 비슷한 경우가 있었어요. But the only evidence, 하지만 유일한 증거, provided, 그 제공되었던 유일한 증거는 that 이하였어요. 76% of 50 women agreed. 50명 여성 중에 76%가 그렇게 동의를 했다라고 하는 것만이 유일한 증거였죠. 50명 여자들 중에 76%가 줄여준다라고 동의를 했대요. 뭐 그런데 what this mean? 이게 의미하는 것은 that 이하예요. The evidence, 이 증거가 is based on just personal opinion. 개인적 의견에 바탕을 둔 거죠. From small sample, with no objective measurement of their skin condition. 아주 소규모 샘플로부터의 개인적인 의견인 거죠. With no objective는 객관적인, 어떤 객관적인 측정치도 없는, 그들 피부 상태에 대한 객관적인 측정치를 가지고 있지 않은 아주 소규모 그룹의 개인적인 의견에 바탕을 둔 것일 뿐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더욱이 we are not told. 자, 우리는 이제 are told가 말하다가 아니고 듣다. We are not told. 듣지도 않았어요. How this woman was selected. 이 여성들이 어떻게 선택받은 사람들인지도 들은 바가 없다는 말이죠. Without such information, 그러한 정보가 없이는 the evidence, 이 증거, provided, 제공받은 이 증거라고 하는 것들은 pretty much useless죠. 전혀 유용하지 않아요. 쓸모가 없는 것이죠. 그런 게 없으면. Unfortunately, 또 더구나 불행하게도 such advertisement, 이런 광고들은 quite typical, 아주 아주 전형적이고 as customer we just have to use our own judgment. 아주 아주 일반적인 것들이고 이러한 또 우리는 우리 자신의 판단력을 사용해 가지고 avoid taking advertised claim too serious, 이러한 주장들을, 광고 주장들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피해야 된다란 말이죠. 이런 것들이 불행하게도 너무 일반적이다. 그리고 소비자인 우리가 스스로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피해야 된다. We have to use, 사용해야만 하고 그리고 사용하고 avoid, 피해야만 한다란 말이죠. 이러한 주장들을 너무 심각하게 광고를 받아들인 거, take claim too serious, 너무 심각하게 이런 광고 주장들을 받아들이는 것을 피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접속사 문제도 볼만하고요. 내용들도 괜찮은 지문이라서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남은 시간 동안에는 오늘 했던 걸 한번 쭉 훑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